음, 고구마 좋지, 맛있지, 선생님.
음, 난 또 전부 무만 했다고.
요, 요쪽에는 무
음, 맛있고.
음,
잡숴보세요.
뭐, 음,
고마 찍고 잡수세요.
아이고, 너무 이쁘게 해놔가지고 먹기 아깝다.
음, 이쁘게 해놓으셨어.
이거 뭐 누가 무전이라 하겠어. 갈무시가 보약이란데 이렇게 예쁘게도 전을 만드셨어.
예쁘게 해놓으신 거 먹기 아까운데.
선생, 선생님처럼 예쁘게 만들었네 진짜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니 진짜지. 아이고, 누가 이렇게 예쁘게 할까. 예쁜 무우전이 맛있어요?
음,
얼만큼요?
음.
얼만큼요?
하늘만큼 땅만큼.
<laughs> 그래요? 아이고 참말로.
먹어봐요, 빨리. 맛있다.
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